여신도들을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던 JMS 총재 정명석 씨에게 징역 17년이 확정됐습니다. 정 씨는 신도들이 세뇌되거나 저항할 수 없는 상태가 아니었다며 혐의를 부인해왔지만 대법원은 혐의를 모두 유죄로 인정하고 원심 판결을 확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 취재 기자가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차정윤 기자, 정 씨에 대한 2심 판결이 최종 확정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대법원은 오늘 오전 여신도 성폭행 혐의를 받는 JMS 교주 정명석 씨에게 징역 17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아울러 15년 동안 위치 추적 전자발찌를 부착할 것과 10년 동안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과 장애인 복지시설 취업 제한 명령 등도 그대로 확정됐습니다. 정 씨는 지난 2018년 2월부터 3년 8개월 동안 자신을 메시아로 칭하며 홍콩과 호주, 한국 국적 여신도 3명을 성폭행하거나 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1심에서 정 씨는 징역 23년을 선고받았지만 2심에서는 증거능력 등을 이유로 이보다 6년 적은 징역 17년이 내려졌습니다. 정 씨는 피해 신도들이 세뇌되거나 항거 불능 상태가 아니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신이 아닌 사람이라고 지속해 설교해왔다며 혐의를 부인하고 2심에 대해서도 상고했는데요. 이에 대법원은 정 씨의 상고를 모두 기각하고 원심 판단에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없다며 형을 확정했습니다. 이 같은 대법원 판결에 대해 피해자 측도 긴 싸움 끝에 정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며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성폭행 피해자인 홍콩 국적의 메이플 씨는 기자회견을 열고 앞으로 피해자가 나오지 않을 것 같아 기쁘다며 다른 피해자들도 힘내라고 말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차정윤입니다.